오늘은 독일 축구의 미래 중 하나로 불리는 레버쿠젠의 미드필더 플로리안 비르츠가 어떤 강점을 가진 선수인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로리안 비르츠는 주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경기에 나서는 2003년생의 아주 어린 선수로 어린 나이임에도 탁월한 재능을 뽐내며 이미 지난 2020-21 시즌 분데스리가 역대 최연소 득점 기록을 세우는 등 레버쿠젠에서 주전급으로 좋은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1-22 시즌 비르츠는 전 시즌보다 더 발전된 모습을 선보이며 레버쿠젠의 공격을 이끌어가는 분데스리가 현재까지 최고의 선수 중 하나이자 앞으로 독일 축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선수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먼저 비르츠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은 섬세한 볼터치를 바탕으로 한 on the ball 능력입니다. 일단 비르츠는 볼을 상당히 섬세하고 부드럽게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선수이고 이를 바탕으로 수준급의 볼키핑과 탈압박 능력을 보여주는데 이는 동나이대 선수 가운데 최고 수준이라고 볼 수 있으며 또 비르츠는 패스를 이어받거나 볼을 끊어낸 뒤 좋은 전진 드리블을 선보일 수 있는 선수입니다. 비르츠는 미드필더 진영에서 볼을 keeping하고 상대 골문을 향해 드리블하는 플레이에 능한 선수인데 물론 패스로 공을 전개하는 능력도 좋지만 이렇게 직접 공을 몰고 상대 진영을 흔들 수 있는 전진 드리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건 비르츠가 공격적으로 가진 큰 강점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비르츠가 가진 강점은 전진 패스 능력입니다. 비르츠는 경기 중 백패스와 횡패스의 빈도가 적은 편이고 패스를 가능하면 앞으로 최대한 전개해주는 모습을 잘 보여주는 선수이며 뿐만 아니라 비르츠는 팀의 공격을 마무리하는 키 패스 능력도 좋은 편입니다. 앞서 설명했듯 on the ball의 강점이 큰 선수이기 때문에 볼을 잘 keeping하거나 탈압박한 이후 좋은 공간 패스를 잘 넣어주고 동료에게 볼을 이어받아 전진 드리블로 상대 진영에 도달한 후 결정적인 마무리 패스도 곧잘 해주는 선수입니다. 비르츠의 이러한 키 패스 능력은 기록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데 비르츠는 2020-21 시즌 분데스리가 경기당 키 패스 부분에서 20세 이하 선수 가운데 가장 높은 수치인 경기당 평균 1.6회의 키 패스를 기록했고 또한 이번 시즌에도 리그 초반이긴 하지만 현재까지 경기당 2.5개의 키 패스를 기록하는 대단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르츠가 가진 강점 중 마지막으론 플레이의 간결함을 뽑고 싶습니다. 비르츠는 아직 성인도 되지 않은 어린 나이임에도 나이에 걸맞지 않은 여유롭고 간결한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일단 빠른 공격 전개에 큰 도움이 되는 간결한 원터치 패스를 통한 연계를 즐겨하는 선수이고 볼을 keeping하거나 탈압박을 한 후에도 크게 볼을 끌지 않고 간결하게 공을 전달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는데 특히 상대의 진영에서도 이렇듯 간결한 슈팅, 간결한 마무리 패스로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리는 선수입니다. 이처럼 플로리안 비르츠는 어린 나이에 걸맞지 않는 군더더기 없고 깔끔하게 볼을 잘 다루는 선수이기 때문에 많은 빅클럽들이 탐내기에 충분한 선수이고 어느 클럽, 어느 감독 아래에서든 충분히 제 몫을 하며 더 발전을 할 가능성이 큰 잠재력 높은 선수로 보여집니다.